찬송가 삼백팔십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팔십 장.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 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 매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팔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의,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아멘. 삼십팔 절 말씀까지 보았습니다. 아, 새벽 설교 원고를 일 장에서 팔 장까지 제일 권으로 나눠드렸고, 어, 월요일부터 제이 권 마가복음 구 장을 어, 볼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어, 설교를 들으면서 이 설교 원고를 어, 참고하시고 또 설교 원고대로 제가 읽어 내려가지 않고 많은 내용을 삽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그 빈란에 말씀을 보충해 적으면 더 많은 유익이 되고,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기도하면서 받은 은혜의 말씀을 기도 제목을 적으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는데 새벽 예배가 또 말씀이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예수님을 어떻게 따라야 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첫째로 자기를 부인하면서 따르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 번째로는 목숨을 다해서 우리는 주님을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오 절에 보면 자기 목숨이라는 말이 두 번 나옵니다. 하나는 자기를 위해서, 하나는 주님을 위해서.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잃는 것과 얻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 목숨을 위하여 자기를 위해서 살아가면 결국 그 생명을 잃을 것이고, 누구든지 예수님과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자기 목숨을 잃는다고 하는 것은 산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복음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부인하면서 살으면 생명을 얻으리라, 구원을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 목숨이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 푸시케라고 하는 그러한 단어인데, 이 푸시케는 영혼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사람의 목숨, 이 생명을 가리키는 단어가 바로 푸시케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신학을 한 목사들은 이 단어는 다 알아요. 목숨이라고 하는 이 푸시케라고 하는 것은 세상에서 제일 귀한 겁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귀한 것이 많지요. 지금 현재 나에게 있어서 가장 귀한 것이 무엇인가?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을 결정할 겁니다. 그러나 세상에서 제일 귀한 것은 푸시케, 영혼과 우리의 목숨, 우리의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영혼과 생명은 무엇과도 바꿀래야 바꿀 수가 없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이것이 귀할 것이고 세상 사람들은 이것이 별로 귀하지 않을 겁니다. 사람은 이 생명, 목숨에 대해서 굉장히 애착이 있고 또 이 죽음, 이 목숨을 잃는 것에 대해서는 많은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팔 장 삼십육 절에 보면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여기에도 자기 목숨이 나옵니다. 푸시케. 온 천하보다 내 생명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칠 절에 보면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세상의 그 어느 것도 푸시케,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목숨과 우리의 생명과는 바꿀 수가 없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생명이 무엇입니까? 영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만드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거예요. 그런데 이 생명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죄값을 지불하고 예수님께서 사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생명은 결국 누구의 것이냐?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나와 복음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잃으면 영원히 그 생명을 구원할 것이다. 보존해 줄 것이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목숨은, 생명은 한번 태어났다가 죽는 겁니다. 이것은 정해진 거예요. 그런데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의 삶이 전부 다인가? 그러면 짐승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사람이 짐승과 다른 것은 영혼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의가 있고 윤리, 도덕이 있다는 겁니다. 사람은 짐승과 달라요. 짐승의 육체는 없어지고 맙니다. 그러나 우리 사람은 죽음 후에 영원한 세계가 있다는 거예요. 믿든지 안 믿든지 영원한 세계는 있습니다. 사람들이 있다고 해서 있고 없다고 해서 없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새하늘과 새 땅, 영원한 나라가 있는데, 그러니까 더 중요한 것은 이 세상보다 영원한 나라가 사실은 더 중요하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우리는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면서 살아야 하는데, 그것이 바로 나와 복음을 위하여 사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사는 것이죠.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요, 목숨을 잃는 것, 죽는다는 것은 이것은 만구불변의 진리입니다. 죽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후에는 심판이 있나니, 한 번 죽는 거는 저나 여러분, 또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 세월이 흐르면 늙고 병들고 세월이 흐르면 죽는데 이것은 정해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후에는 무엇이 있냐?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나와 복음을 위하여, 예수님과 복음을 위하여 사는 삶이 무엇입니까? 주님을 위하여 살고 주님을 위하여 죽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귀한 삶의 방법입니다. 영원히 후회하지 않는 삶이 주를 위해서 사는 겁니다. 주를 위해서 산다고 하니까 오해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맨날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전도하고 이렇게만 살아야 하느냐? 그게 아니죠.
주를 위하여 산다고 하는 것은 우리 가정생활, 학교생활, 직장생활, 사업하는 거, 친구 만나는 거, 모든 삶에 최선을 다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주를 위하여 사는 거예요. 부자 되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전부 다 돈 갖다가 교회 바치라는 거 아니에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주를 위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 가정도 튼튼히 지키고 우리 자녀도 잘 키우고 잘 먹이고 잘 가리키고 우리 자녀들의 장래를 위해서 할 수 있으면 집도 좀 사주고 이것저것 사업도 좀 번창하고 부유해지고 우리들도 잘 살고, 그것이 목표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복을 주시는 거예요. 주를 위해서 산다고 맨날 기도만 하고 밤새고 찬송하고 전도하고 그 삶이 아니죠. 우리 삶 자체가 기도고 전도고 우리의 삶 자체가 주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를 위해서 산다, 예수님과 복음을 위해서 산다, 이것이 그냥 다 세상과 인연 끊어버리고 오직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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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그렇게 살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삶 속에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주를 위해서 사는 거예요. 그러면서 때로는 핍박도 받고 욕도 먹고, 아, 예수 믿어서 어떻고 저떻고 막 그 싫은 소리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들으면서 사는 거예요. 그래도 사랑하면서, 그래도 베풀면서, 그래도 함께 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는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육체를 가지고 살아가는 생명이 끊어지는 그 순간까지 열심히 땀 흘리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주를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자, 그 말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삼십팔 절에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삼십팔 절에 보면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지금 이 세상을 가리켜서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 얼마나 힘들겠어요.
같이 죄짓고 같이 음란하게 살아가면 되는, 우리는 그렇게 살아갈 수 없잖아요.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는 살아가다 보니까 때로는 외롭기도 하고 핍박도 받는 거예요. 세상에서는 당연히 이것은 습관적으로 짓는 죄지만 우리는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 앞에 설 때를 생각하면서 우리는 진실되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이에요. 이 음란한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이 음란한 세대에서, 죄 많은 세대에서 예수님과 복음을 위하여 살아가면, 부끄러워하면 둘로 나눠져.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는 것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는 것이고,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살아가는 것은 예수님과 복음을 위해서 자기 생명을 잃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나와 복음을 위해서 사느냐 안 사느냐, 그것도 삼십팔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그것에 대한 분명한 보상을 말씀하고 있어요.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예수님께서 부끄러워하는 자들이 있고 예수님께서 자랑스러워하는 자들이 있다, 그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재림을 하시는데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당연히 우리는 부끄러워하면 안 되거든요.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한다는 거예요. 자랑스럽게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믿으니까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데 아버지의 영광으로 오신다 그랬어요. 아버지가 누굽니까? 성부 하나님이십니다. 아버지의 영광으로 오시는데 가심을 본 그대로 하늘로 올라가셨잖아요. 부활하시고 사십 일 만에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 말씀에 보면 갈릴리, 갈릴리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이제 하늘로 승천하는 모습을 제자들이 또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때 천사들이 말합니다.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하늘을 쳐다보느냐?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로 올라가심을 본 그대로 이 땅에 다시 재림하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재림은 천사들과 함께 올 것을 말씀하셨어요. 삼십팔 절에 보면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거룩한 천사가 있는 반면에 더러운 천사가 있단 말이에요. 더러운 천사는 마귀 사탄이란 말이죠. 마귀 사탄에 속해서 그들과 함께 악하고 음란하게 살아가는 자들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거룩한 천사와 함께 오신다. 이렇게 하늘 이 끝에서 하늘 저 끝까지 예수님께서 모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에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친히 하늘로부터 예수님 스스로 하늘로부터 이 땅에 올 것을, 강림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예수님 재림하실 때 예수 믿고 죽은 사람들이 전부 다 부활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부활, 생명의 부활. 예수님과 복음 위에서 산 사람들이 다 부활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려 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우리도 데살로니가전서 십칠 절입니다. 우리 살아있는 예수님 이 땅에 올 때 살아있는 우리들도 그들과 함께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서 주님을 만나러 올라갈 때 우리 이 땅에 살아있는 사람들도 변화돼서 함께 올라간다. 이렇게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칠 절에 말씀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우리 신앙 고백입니다. 그러니 죽음이 두렵지 않은 거예요. 예수님과 복음을 위해서 사는 것, 주를 위해서 열심히 하나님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직장생활하고, 하나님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사업하고, 하나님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공부하고 또 휴식도 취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우리의 가정을 잘 지키고 우리의 일터를 잘 지키고 교회를 잘 지키고 우리의 삶이 예수님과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세 번째로 행한 그대로 갚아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육신을 입고 살아가는 그 삶 그대로. 그래서 우리는 하늘나라의 상급을 쌓아요. 예배 잘 드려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 일에 적극적으로 협조해야 되고 봉사해야 되고, 맡은 직분들 정말 부끄럽지 않도록 장로는 장로로서, 안수 집사는 안수 집사로서, 권사는 권사로서, 집사는 집사로서, 목사는 목사로서 우리에게 맡은 직분 정말 잘 감당해야 합니다. 우리를 믿고 우리를 충성되이 여겨 우리에게 귀한 직분 주셨잖아요. 각 기관장들 또 구역장들 할 것 없이 하나님께서 행한 그대로 갚아주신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 자신을 부인하고 날마다 십자가를 지고 우리가 목숨을 다해서 주님을 따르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다 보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그 사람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리라. 하늘로 올라가서 주님 만났을 때 그때에 얼마나 힘찬 찬송을 부르겠냐 말이야. 아담부터 시작해서 예수 믿고 세상을 떠난 하나님을 믿은 모든 백성들이 다 모이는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 그러니 이 세상의 삶이 얼마나 귀하고 중요하냐 말입니다. 하늘나라의 상급도 쌓고 이 땅에서도 잘 되고, 이것이 바로 예수님과 복음을 위해서 사는 삶이다 그 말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부끄러워하면 안 됩니다. 또 내 목숨을 위해서 내가 살려고 그리스도에게 불충해서도 안 됩니다. 어떤 환경에서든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시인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고, 살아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압니까? 죽으면 기회가 없어요.
봉사하고 섬길 기회가 없어요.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모든 것으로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삶 살아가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복 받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마가복음 팔 장까지 설교 원고 제일 권을 마치게 하시고 또 다음 주부터 제이 권 마가복음 구 장을 시작하는데 말씀을 통해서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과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자랑스러워하며 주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자랑스러워하실 수 있도록 우리도 주의 말씀대로 내 자신을 부인하고 날마다 십자가를 지며 목숨을 다해 주님을 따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내일 거룩한 주일을 잘 예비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날을 위해서 예비하고 준비하고 청소하고 관리하는 모든 성도들에게도 복을 내려 주옵소서.
아멘.
영상 유튜브를 보며 함께 예배드리며 은혜의 자리를 나누는 성도들에게도 하늘 문을 여셔서 복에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